이 장관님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기총회 사회를 맡은 오병진 경영인재 실장입니다. 국기를 하여 경례.
충분히 아마 불편하실 텐데 그렇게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최교진 교육부 장관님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관님께서는 30여 분의 차담회 동안 전문대학의 현안과 요청에 진지하게 귀 기울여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정기총회를 위해 쾌적한 시설을 기꺼이 대관해 주신 숭의여자대학교 박병호 총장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또한 행사 준비에 세심하게 협조해 주신 대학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모든 전문대학은 인구 감소, 산업구조 변화, 고숙련 인재 양성 요구 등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지역과 산업을 위한 교육혁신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총장님께서 힘을 모아주신 덕분으로 전문대학이 지역의 미래를 지탱하는 핵심 교육기관으로 굳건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올해 처음 시행된 라이즈 사업은 도입 과정에서 다소 혼선도 있었지만 각 대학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역 중심의 노력이 더해져 의미 있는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대교육 라이즈 센터는 올해 사업을 통해 도출된 우수 성과를 전국으로 확산시켜 지역마다 전문대학의 위상을 더욱 강화하도록 하고 이를 토대로 안정적으로 실질적인 재정 지원이 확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 협의회가 중점을 두었던 것 중 하나가 직업교육법 제정이었습니다. 현재 중등직업과 교육과 고등직업교육은 분절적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직업교육법은 중등, 고등, 평생 직업교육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하고 직업교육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명확히 하는 핵심 법안입니다. 전 생애에 걸친 국가의 직업교육 체계가 구축된다면 전문대학의 경쟁력을 가일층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2026년도에 협의회는 전문대학의 발전을 가로막는 규제 개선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할 것이고요. 현안 문제에 대한 대응한 정책 연구에 힘을 더욱 쏟을 것입니다. 고등교육에 있어서 균형적인 국고지원 재정 확보와 특히 AI 전환에 발맞춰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한 재정 지원 확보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총장님들과 소통을 하겠으며 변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전문대학이 발빠르게 움직여 지역에서 더욱 확실한 역할과 존재하는 이유를 보여줘야겠습니다. 저는 감히 확신합니다. 직업교육이 대한민국 미래의 희망입니다. 인구 감소 시대 전문대학은 지역 경제와 산업을 지탱하는 필수적인 교육기관이며 우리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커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총장님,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달려온 시간이 있었기에 오늘의 전문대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총장님들이 건강과 평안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모든 대학에 더 큰 도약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총장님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와서 한꺼번에 처음 뵙고 인사하여 줄 수 있어서 매우 영광이고 그리고 정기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총장님들, 그간 전문대학은 국가 산업 발전에 필요한 전문 기술 인력을 지속적으로 양성하며 지역 경제와 국가 경쟁력을 지탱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방금 김영도 회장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전문대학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구체적인 미래를 책임지는 일이라고 하신 말씀이 가슴에 더 와 닿습니다. 한편 전문대학은 성인 친화형 교육 혁신을 추진하면서 지역사회 평생 직업교육의 중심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문대학의 강점은 라이즈 체계 내에서도 지역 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다고, 아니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일하면서 학습할 수 있는 열린 평생 직업교육체제 구축이라고 하는 과제를 추진하면서 성인 학습자의 재교육 그리고 직무 역량 강화를 체계적으로 돕는 개방형 전문대학 전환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전문대학의 AI 디지털 전환 대응과 직업계 고등학교와의 연계를 위한 예산을 반영해서 전문대학의 교육 혁신을 뒷받침하는 한편 직업교육법 같은 제도적 기반 마련을 위해서 우리 전문대 협의회와 함께 대국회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협력하여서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 성과가 가능하면 이번 국회 회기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애쓰시는데 같이 힘을 보태겠습니다. 또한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산업 수요에 부합하는 전문대학의 특성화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교육부는 대학의 상생 파트너로서 전문대학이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를 길러내실 수 있게 지속가능한 고등직업교육 체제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전문대학이 국가와 지역사회로부터 더욱 신뢰받는 교육기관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하며 오늘 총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좋은 교사를 기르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며 교육에 전념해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상으로 <laughs> 저를 격려해 주셔서 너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추천해 주시고 또 늘 신뢰와 지지를 보내주시는 우리 우남식 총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시는 동료 교수님들과 그다음에 저의 교육의 여정을 함께 해준 우리 학생들에게도 감사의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전문대학교 교원으로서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좋은 선생님을 기르는 교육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저도 퇴직이 이제 한 6년 정도 남았는데, 그래서 6년 남아서 이제 좀 쉬면서 쉬엄쉬엄 이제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큰 상을 주셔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전문대학의 교수로서 이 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고생해준 우리 집사람, 또 우리 아들, 딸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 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은 지원과 노력을 해주신 우리 우병훈 총장님, 또 보직 교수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사실은 이제 저랑 가장 친한 후배 교수가 있었는데 그 친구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그제 유학 선고를 받아가지고 오늘 못 왔습니다. 그 친구가 쾌유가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드리고, 또 친구들도 좀 와 있고 좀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로 기전대가 잘 될 수 있도록, 또 전문대학이 잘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본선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신 양성희 총장님 감사합니다. 전문대학에는 참 우수한 직원들이 많습니다. 특히 홍보하고 취업 분야, 취업하고 홍보 분야는 특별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이 한국의 고등교육 직업기관으로서 충분한 책임을 지고 있는데 사실 일반 대학에 비해서 또 국가재정지원 사업의 10%도 미치지 못하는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희들이 또 취업 분야, 홍보 분야에서 열심히 또 직원 선생님들이 열심히 노력한다면 그 불합리한 모순을 조금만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교직원으로 26년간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벅차오릅니다. 이 상은 학생 감동을 위해 땀을 흘리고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우리 육동인 총장님과 그리고 교수님들, 직원분들, 학생분들과 함께 받는 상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들을 한국무용 사절단으로 육성해서 아시아 각국에서 K-팝 공연과 해외 봉사를 활발하게 펼쳐왔습니다. 학생들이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것을 보면서 전문대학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신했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4명의 아이를 키우고 저를 뒷바라지해준 사랑하는 우리 아내와 그리고 군인으로 국가의 부름을 받은 자랑스러운 삼형제 아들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가장 끔찍하게 사랑하는 막내딸 우리에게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미래교육 혁신에 남은 열정을 다 쏟아서 전문대학의 새로운 길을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너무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서 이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한테다 이렇게 좋은 영광을 안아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또 양양대학교 우리 나세리 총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전문대학이란 지역사회의 공헌과 같이 함께 더불어 산업 현장에서 이렇게 더불어 가는 그런 신뢰를 갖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늘 옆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교육이 더 준비돼서 더 많은 우리 전문대 학생들이 자부심 갖고 다닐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함께 낮은 자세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한국관광대학교에서 배운 경험과 청산대학에서의 그 대표로서의 노력이 인정받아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며 배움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저희 파견교원 공로상 및 감사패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년 반 정도 열심히 나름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습니다. 잘 임무 마치고 내려가는데 내려가더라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분 총장님 중에 77분이 참석하셔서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정기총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이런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열심히 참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선배 총장님들의 노고와 또 헌신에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 전문대가 역할과 사회적 가치, 위상이 재정립되는데 정말 미력하지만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총장들 중에 가장 비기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공부를 해야 될 것이 많이 있는데 우리 존경하는 선배 총장님들께서 많이 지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4개월 됐는데 막 흰머리가 지금 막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선배 총장님들 잘 모시고 적극적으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전문대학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다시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전문대학 발전을 위해서 이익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전문대학교 협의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극한 직업을 지금 맡아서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